병원에서 환자의 소변이나 기저귀 같은 쓰레기들이 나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버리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병탐구생활의 로미예요. 인터넷에 종종 올라오는 질문, 환자에게서 나온 소변은 어디에 버려야 되죠? 일회용 기저귀는 어떻게 버려야 되나요? 정확한 방법을 몰라 잘못된 방법으로 쓰레기를 처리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하지만 의료 폐기물과 일반 쓰레기는 정말 구분이 중요하다는 거. 특히나 의료 폐기물의 경우에는 혹시 모를 균 때문에 감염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병원에서 의료 폐기물을 제대로 구분하고 버리는 방법, 이거 알려드릴게요. 간병탐구생활 네 번째 이야기, 병원에서 의료 폐기물 제대로 버리는 방법. 의료 폐기물은 의료기관에서 배출되는 폐기물들 가운데 우리 인체에 해를 줄 수 있는, 감염 등의 위험을 줄 수 있는 이런 폐기물을 말하는 거예요. 환자의 혈액이나 체액, 분비물, 배설물 등이 묻어있는 붕대, 탈지면, 거즈, 일회용 주사기, 일회용 기저귀 등이 의료 폐기물에 해당하는데요. 이러한 의료 폐기물은 감염 가능성 때문에 밀폐 공간에 보관을 하게 되는데요. 전용 수거업체를 거쳐서 전용 소각시설에서 처리돼야 돼요. 그럼 의료 폐기물은 어떤 게 있는지, 어떻게 버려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변화가 생긴 일회용 기저귀에 대해 알아볼게요. 기존에는 감염 환자, 비감염 환자 구분 없이 일회용 기저귀는 무조건 의료 폐기물에 해당되어서 버려졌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치매, 만성질환 등의 환자처럼 감염병 환자가 아닌 경우에는 이분들의 기저귀 자체가 일반 폐기물로 분류가 돼요. 일반 폐기물로 분류된 기저귀는 일반 비닐봉지에 넣어주셔서 밀봉을 해주시고요. 전용 봉투에다가 버려주시면 됩니다. 감염병 증상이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기존처럼 의료 폐기물로 분류를 해줍니다. 반드시 병원 내에 있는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려주세요. 병원에서는 주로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 화장실을 하나 지정해서 오물처리실로 사용해요. 감염병이 아닌 일반 환자의 소변은 이와 같이 오물처리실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감염병 환자의 소변은 액상 의료 폐기물 용기에 따로 버리셔야 해요. 소변을 개인 화장실에 버리는 행위는 절대 금물이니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수액병과 일회용 주사기는 의료 폐기물일까요? 폐백신, 폐항암제, 폐화학치료제와 혼합 접촉되지 않고 혈액 등이 함유되어 있지 않은 수액병과 바늘을 제외한 일회용 주사기는 의료 폐기물이 아닌 일반 쓰레기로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병원마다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병원에 가져가시면 처리해주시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셨던 부분 풀리셨나요? 의료 폐기물을 잘 구분하고 알맞은 곳에 버려야 위험이 없겠죠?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을 위해 오늘 내용 꼭 숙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간병탐구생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